안녕하세요. 프리즘코리아 전자칠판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입니다. 오늘은 유용하게 사용될 화면 녹화와 캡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실제 우리가 휴대전화나 PC 이용할 때 녹화, 캡처 많이 하시잖아요. 고스란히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특히 열정적으로 이렇게 강의를 하시다가요, 이 장면은 캡처를 해야 되겠다 할 때는요, 쉽습니다. 지금부터 따라해 보시면 됩니다. 바로 기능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요, 캡쳐 앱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내가 원하는 영역을 지정할 수가 있는데요. 저는 이 잘 쓴 글씨를 지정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여기 보시면 저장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면 자동으로 저장이 되고요. 그리고 아니다, 나는 이 전체 화면을 캡처하고 싶다 하실 때는 이 앞에 전체 영역을 지정해주고 저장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편하게 캡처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나는 캡처 말고 녹화도 좀 하고 싶다. 방법 알려드릴게요. 그 다음에 역시 기능 버튼을 클릭하시면 녹화 앱이 있습니다. 녹화 앱을 클릭해 주시고, 다 아시죠? 빨간색이 녹화라는 거. <laughs> 네, 빨간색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숫자와 함께 녹화가 시작이 됩니다. 네, 그러면 국내 최초 ON-CEL 그래서 느낌표 이런 식으로 표시한 다음에 저장을 해주시면 지금 내가 쓴 판서의 내용과 저장해서 추후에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화면 캡처와 녹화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